안녕하세요. 반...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다섯 개의 신체 검사와 관련된 영상 중에서 오 다시 삼 편 영상 재확인 신체 검사 편입니다. 이 앞전 영상 재심 신체 검사와 관련된 영상을 만들어 드린 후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그 중에서 어떤 분께서는 선생님 덕분에 작년에 재심 신체 검사하여 칠 급에서 육 급 이상 받았어요. 유공자분들이 열심히 공부하여 좋은 등급 받으시기 바랍니다. 영상 감사히 잘 보았습니다 하는 댓글도 주셨고, 또 어떤 분께서는 재심 신체 검사는 모르는 전우들이 많습니다 하면서 댓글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은 길잡이님 덕분에 공부해서 허혈성 심장질환 육 급 이상 받았습니다 하면서 오 급으로 승급할 수 있는 내용도 댓글을 주셨고, 또 어떤 유공자분께서는 고엽제와 관련된 질병들이 국가유공자로 등록되는 것을 모르고 계셨다가 이제서야 등록 신청을 한다는 또 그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이번 오 다시 삼 편 재확인 신체 검사는 이제는 알아야 합니다. 국가유공자를 위한, 참전유공자를 위한 어떤 신체 검사인지 본인이 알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먼저 이 전체적인 내용을 설명을 드리면, 재확인 신체 검사는 국가보훈부에 등록 신청을 해서 기준 미달 받으셨던 분들, 그러니까 등급을 받지 못하고 질병은 등록이 되었습니다. 등록이 되었지만 등급을 받지 못한 기준 미달 받으신 분들, 그 기준 미달 받으신 분들이 신청을 할 수 있는 신체 검사가 재확인 신체 검사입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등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재확인 신체 검사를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칠 급이라도 가지고 있다 하면 다음 시간, 다음 시간에는 그 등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신청을 하는 재판정 신체 검사이고, 오늘 이 영상 재확인 신체 검사는 국가유공자로 등록되신 분들이거나 참전유공자이신 분들, 등급이 없는 분들, 그러니까 국가유공자로 등록되려 그러면 최소한 칠 급이 돼야 되는데 공상군경이라든지 전상군경으로 인정은 받았는데 기준 미달이신 분, 이런 기준 미달이신 분들이 각각 질병별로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몇만 명이 됩니다. 수만 명이 돼. 이런 분들이 언제 신청하는가 하면, 만약에 이 년 전에 내가 신체 검사를 받아서 등급 기준 미달을 받았다. 그러면 이 년이 지난 후에 다시 한번 또 재확인 신체 검사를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거는 무슨 얘기인가 하면, 만약에 올해 이번 달에 내가 재확인 신체 검사에서 등급 기준 미달이라고 판정을 받았으면 원칙적으로는 이 년 후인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 달 이후에 재확인 신체 검사를 신청을 합니다. 그게 기본입니다. 그런데 만약 삼, 사 개월이나 한 육 개월 정도 지나서 예를 들어 내년 이천이십육 년 유월경에 그 등록된 질병이 많이 악화가 되었다. 그러게 되면 다시 또 재확인 신체 검사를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여기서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등급을 갖고 계시지 않는 등급 기준 미달자이신 분, 어떤 분들은 뭐 이 년, 삼 년, 십 년이 지나서도 신청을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이 년 주기로 계속 신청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꼭 그 이 년을 지킬 게 아니라 이제 나이를 드시고 하다 보면 갑자기 그 질병, 모든 질병이 다 악화된다고 해서 신체 검사를 신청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국가보훈부에 등록되어 있는 내 질병, 내 상위처, 이런 질병이나 상위처가 악화되었을 때 신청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본인은 참전 유공자로서 고엽제와 연관된 당뇨병이 이미 국가보훈부에 등록은 되어 있습니다. 등록은 되었고 신체 검사를 받아서 등급 기준 미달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등급이 없을 뿐이지 이분은 이 당뇨병으로 국가보훈부에 이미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등급은 없어도 보훈병원이나 위탁병원 가서 치료를 하시게 되면 전액 국비로 진료를 해줍니다. 그렇게 해서 본인은 국가보훈부에 고엽제 후유증으로 당뇨병이 등록되어 있지만 등급은 없습니다. 기준 미달이기 때문에. 그런데 갑자기 허혈성 심장 질환이 생겼다고 해서 재확인 신체 검사를 신청할 수는 없습니다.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물론 다시 허혈성 심장 질환이 생겼다 그러면 신규 신체 검사를 신청하시는 겁니다. 새로운 신체 검사. 그런데 만약에 당뇨병이 그전에는 계속 혈중 크레아틴 수치가 기준치 이하로 나오다가 이제 어느 정도 또 나이도 먹고 하시다 보면 몸 관리를 안 하게 되면 혈중 크레아틴 수치가 높아집니다. 그런데 또 많은 분들은 이 크레아틴이 뭔지도 모르시는데 당뇨병과 관련된 영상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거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혈중 크레아틴 수치가 높게 나왔다. 그러면 이 주 후에 한 번 더 검사를 해보고 똑같이 높게 나왔다. 기준치 이하, 기준치 이상으로 높게 나왔다. 그때 재확인 신체 검사를 신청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재확인 신체 검사 후에 만약에 칠 급으로 판정할 수도 있고 육 급 이항으로 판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국가보훈부에서 나와 있는 이 재확인 신체 검사와 관련된 내용, 그리고 현황판을 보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과연 몇 명의 유공자분들이 재확인 신체 검사를 신청을 해 또 몇 명이나 등급을 받아 그런 내용. 국가보훈부 홈페이지에 오시게 되면 이 신체검사 제도 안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신체검사 안내 제도에 보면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현재 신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번 영상 국가보훈부의 검사 대상, 자, 제일 위로 올렸습니다. 재확인 신체검사. 국가보훈부에서는 재확인 신체검사를 어떻게 얘기를 하는가? 신규 또는 재심 신체검사에서 등급을 판정받지 못한 사람이 그 판정이 있는 날부터 이 년이 경과하거나 상위처의 재발 또는 악화 시에 관할 보훈지청장에게 재확인 신체검사서를 제출하여 수검받는 신체, 간단하게 이렇게 나와. 제가 이 내용을 아까 기본으로 판정이 있는 날부터 이 년이 경과하면 또 재확인 신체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신규 신체검사에서 등급 기준 미달 받아 바로 재심 신체검사를 신청했, 또 등급 기준 미달 받아서 이 년 후에 재확인 신체검사를 시-, 등급 기준 미달 받아서 또 재심 신체, 그래서 또 등급 기준 미달, 그리고 다시 이 년 후에 또 재확인 신체검사를 신청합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계속 그렇게 문을 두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계속 재확인 신체검사 천구백구십 년대입니다. 그때는 칠 급이 없었습니다. 가장 낮은 등급이 육 급 이 항. 그러다 보니 육 급 이 항에는 못 미쳤기 때문에 계속 기준 미달, 미달, 계속 기준 미달만 받다가 이천 년도에 칠 급이 새로 생기면서 그때 재확인 신체 검사를 하니까 칠 급으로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다시 또 수술하고 해서 지금은 육 급 일 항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아마 등급 기준 미달 받으신 분들이 이제 이번 이 영상은 많이 보셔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한 번, 두 번 신체 검사에서 등급 기준 미달 받았다고 해서 포기해 버리시게 되면 영원히 등급 못 받습니다. 왜 내가 등급 기준 미달을 받았는지 계속 분석하고 공부를 하셔서 준비를 하시면 다음번 신체 검사 때 있고 육 급 이 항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국가유공자로 등록되는 게 절대 쉽지만은 않습니다. 아무나 모든 분들에게 다 국가유공자라고 판정을 내려주지를 않습니다. 그 몸 상태, 상위처 상태에 따라서 등급을 판정을 해주기 때문에 본인이 좀 아프다, 힘들다 그러면 준비하셔가지고 신청하시면 상위 등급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재확인 신체 검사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계속 국가보훈부 문은 두드리셔야 됩니다. 두드리지도 않는데 문을 열어주지는 않습니다. 상위 등급과 관련해서는 공부를 하시면 보입니다. 아는 만큼 보이는 법입니다. 그러면 모든 분들이 다 등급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상위 등급 구분 판정 현황을 보면서 실질적으로 얼마나 많은 분들이 재확인 신체 검사를 하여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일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전체적인 판정 현황이라는 소리다. 여기서 보시게 되면 제가 이제 신규 해드렸고 재심해 드렸습니다. 이 재심의는 나중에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과 관련해서 해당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때 설명을 해드리고 재확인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총 천육백삼십구 명이 신청을 하였다고 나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등급별 현황 삼십구 명이 판정을 받은 내용인 이 재확인 신체 검사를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이 년이 경과된 이후거나 재발이 되거나 악화되었을 때 신청할 수 있는 재확인 신체 검사입니다. 이렇게 해서 삼 급으로 스물일곱 명, 사 급으로 두 명, 오 급으로 십삼 명, 육 급 일 항 삼십칠 명, 육 급 이 항 백오십구 명, 육 급 삼 항 사십 명, 칠 급에 이백칠십구 명, 기준 미달 천팔십일 명. 여기서 이 재확인 신체 검사 기존에 그러니까 이 년 전에 기준 미달 받았던 분들이 신청을 한 재확인 신체검사 결과가 이렇게 약 육백 명 정도 되는 분들이 등급을 판정을 받았습니다. 기준 미달은 천팔십일 명, 그러니까 전체적인 천육백삼십구 명 중에서 천팔십일 명은 그대로 기준 미달 변동이 없지만 이렇게 약 육백 명 정도는 승급을 하였다는 소리입니다. 재확인 신체 검사에서 재확인 신체 검사는 기존의 등급 기준 미달이신 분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등급을 다시 새로 판정을 받는데 만약에 신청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그분한테 과연 국가보훈부에서 등급을 판정을 해 주겠습니까? 절대 안 해줍니다. 내가 공부하고 준비해서 신체 검사를 신청을 해야만 거기에 맞춰서 신체 검사를 받고 등급을 판정해 주는, 아무리 몸 상태가 심해도 신청을 하지 않으면 등급을 주질 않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삼 급도 이렇게 스물일곱 명이나 나오고 사 급이 나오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 만약에 조금 더 일찍, 더 일찍부터 보상금도 받을 수 있고 유공자로서 모든 혜택을 받으실 수 있었는데, 어떤 분들은 이 년 후에 신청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어떤 분들은 또 한 십 년 만에 신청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각각 그렇지만 이렇게 재확인 신체검 정말 많은 분들이 등급 판정을 받았다는 것. 그러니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등급 기준 미달을 받고 계신 분 아마 많을 겁니다. 수만 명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만 가지고도. 그러니 이 재확인 신체 검사가 어떤 신체 검사인지 정확하게 알고, 만약에 본인이 지금 기준 미달 받으셔가지고 이 년이 지났다 그러면 본인이 우선은 어떤 질병이 국가보훈부에 등록되어 있는지, 어떤 분들은 질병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당뇨병이 등록되어 있는지 허혈성 심장질환이 등록되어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뭐 고혈압도 있고 고지혈증도 피부병도 있고, 그런데 아무리 많이 있어도 국가보훈부에서, 그러니까 보훈병원이나 위탁병원에서 치료는 해주지만 그게 국가보훈부에 정식으로 등록되어 있지 않은 신체검사 대상이 아닙니다. 본인이 신체검사를 받으시려고 그러면 국가보훈부에 어떤 질병이 등록되어 있는지, 어떤 상위처로 등록되어 있는지 그 내용부터 정확히 알고, 그 질병이나 그 상위처가 악화되거나 아니면 이 년이 지나게 되면 모든 서류들 준비해서 재확인 신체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승급할 확률이 그만큼 높습니다. 안 된다, 안 된다 포기하지 마시고 제 영상들 계속 공부하면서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이제는 알아야 한다 신체 검사와 관련된 내용 중에서 이번 시간은 재확인 신체 검사와 관련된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